네, 여러분, 이번 시간은 저희 2차 1과목 기본 이론 강의 마지막 시간이 되겠는데요. 가축재해보험제도 네 번째 마지막 강의 지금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은 이번 시간에는 이 특별약관, 특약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해볼 텐데요. 제가 강의를 진행할 때 가축재해보험 두 번째 강의에서 각 축종별로 이 특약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2강에서 설명을 드릴 때 각 축종별로 보장하는 재해랑 그리고 보장하는 수준 이런 거 설명을 드릴 때 특약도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그 2강에서 사용한 그 축종별로 나온 표 있잖아요. 그 표에 있는 특약에다가 추가해서 이번 내용들을 다 살을 붙여서 공부한다, 이런 개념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축재해보험에서는 특약 상당히 중요하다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고요. 이번 파트에서 여러분께서 이제 하셔야 될 거는 이 각각의 특별약관의 이름 정확하게 이제 아셔야 되고, 이름이랑 성격, 각각이 어떤 성격으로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 이 두 가지를 정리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의의 먼저 보시면은 이 특약, 특별보험약관은 보통보험약관의 규정을 바꾸거나 보충하거나 배제하기 위하여 쓰이는 약관이다 라고 하고요. 이 현재 우리가 사용하는 가축재해보험 약관에서는 몇 개를 가지고 있냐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이거는 간단하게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같이 살펴볼 부분은 여기 2번 일반 조항의 특약 이 부분부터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번 보시면은 협정보험가액 특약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이거 이미 저희 시험에 한번 출제가 된 내용이라고 합니다. 협정, 협의해서 정한 보험가액 특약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서로 협의해서 정한 보험가액 특약을 협정보험가액 특약이라고 하는데요. 보시면은 이 협정보험가액 특약이란 특별약관에서 적용하는 가축에 대하여 계약을 체결할 당시, 계약 체결 시 재해보험 사업자와 계약자 또는 피보험자와 협의하여 정한 보험 가입 금액을 보험 기간 중에 보험 가액으로 한다는 기평가보험 특약이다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협정보험가액 특약은 재해보험 사업자랑 계약자나 피보험자 얘네가 협의해서 정한 협정보험가액 특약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이런 협정보험가액 특약이 적용되는 가축이 뭐뭐가 있냐 하면은 이 적용되는 약관의 가축은 종비누, 종비누는 엄마소입니다. 엄마소. 그리고 종모돈, 아빠 돼지, 종빈돈, 엄마 돼지, 자돈. 자돈에는 새끼 돼지, 포유돈이랑 이유돈, 젖을 먹는 돼지랑 그 다음에 이제 이유식을 먹는 이유돈 이렇게 분류가 되고요. 그리고 종가금, 유량 검정젖소, 그리고 기타 재해보험 사업자가 인정하는 가축이 이러한 협정보험가액 특약이 적용되는 가축입니다. 외우셔야 되겠죠? 종비누, 종모돈, 종빈돈, 자돈, 종가금, 유량 검정젖소, 그리고 기타 재해보험 사업자가 인정하는 가축, 이만큼이 이 협정보험가액 특약이 적용되는 가축이다 라고 보면 되고요. 그 아랫부분이 저희 시험에 나왔던 부분이네요. 그러면은 유량 검정젖소가 뭐냐 하면은 이 유량 검정젖소는 이 검은 소가 아닙니다. 이거는 3회. 참고로 3회에 출제가 되었다고 하는데 이 검정젖소라고 해서 검은 소가 아니고요. 젖소의 개량 사업소에 검정사업에 참가하는 농가 중에서 일정한 요건을 충족하는 농가의 소를 의미하는데요. 이러한 요건을 충족하는 유량 검정젖소는 이 시가에 관계없이 협정보험가액 특약으로 보험 가입이 가능합니다. 근데 그 조건, 일정 조건이 뭐냐 하면은 농가 기준으로는 직전 월에 305일 평균 유량이 10,000kg 이상, 그리고 평균 체세포수가 30만 마리 이하. 됐죠? 그러니까 농가 기준으로는 유량이 10,000kg 이상, 평균 체세포수가 30만 마리 이하가 되어야 되고요. 소 기준으로는 최근 산차 305일 유량이 11,000kg 이상이고 체세포수가 20만 마리 이하여야지 됩니다. 이 조건. 그러니까 농가 기준으로는 직전월, 전월에 305일 평균 유량이 10,000kg 이상, 평균 체세포수가 30만 마리 이하. 소 기준으로는 최근 산차, 산차는 분만 차수죠. 분만 횟수, 그러니까 최근 분만 305일 유량이 11,000kg 이상이고 체세포수가 20만 마리 이하인 젖소를 의미합니다. 이거 한번 시험에 나왔는데 이렇게 이제 혹시 또 물어보면은 쓸 줄 알아야 되고요. 참고로 이 소에서는 이 유량은 많을수록 좋고 체세포수는 낮을수록 좋다고 합니다. 됐죠? 그래서 이 협정보험가액 특약에서는 이 협정보험가액 특별약관이 적용되는 약관의 가축 있죠? 이 종비누부터 여기 기타 재해보험 사업자가 인정하는 가축 이거 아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유량 검정젖소가 어떤 거를 유량 검정젖소라고 하냐, 그거 농가 기준 그리고 소 기준 이거 두 가지 아셔야 됩니다.
네, 다음 보시면은 공동인수 특약 나와 있습니다. 이거는 쉬우니까 여러분이 읽어보실 거고요. 그리고 지정대리 청구 서비스 특약이 나와 있는데요. 이거는 계약자가 보통 약관이나 특약에서 정한 보험금을 직접 청구할 수 없는 특별한 사정이 있을 때는 이제 보험금을 대리 청구 그리고 수령할 수 있는 대리 청구인을 지정할 수 있어요. 근데 이러한 대리 청구인의 요건이랑 보험금 대리 청구, 수령 절차 등을 규정하고 있는 특약이 지정 대리 청구 서비스 특약입니다. 특약 이름 잘 봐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라번 보시면은 보험료 분납 특약 나와 있습니다. 계약자가 보험료를 일시불로 납부할 수도 있지만 분할 납부도 할 수 있는데요. 계약자가 보험료를 분할하여 납부하고자 하는 경우에 보험료 분납의 요건 및 절차 등에 관하여 규정하고 있는 특약이 보험료 분납 특약입니다. 됐죠? 그리고 축사특약. 이 축사특약은 가축의 주계약 계약자에 한하여 추가 가입이 가능한데요. 가축을 수용하는 건물 및 가축 사육과 관련된 건물에 화재, 풍재, 수재, 설해, 지진으로 입은 손해를 보상하는 특약이 축사특약입니다. 저희 이거 2강에서 두 번째 강의에서 가축재해보험 두 번째 강의에서 제가 축구와 축구와 설명드린 거 기억나죠? 거기서 이제 축사특약에 대한 설명이고요. 참고로 하나 더 짚고 넘어가자면은 그때 화재는 자기부담금이 얼마라고 했어요? 화재는 자기부담금이 없다. 근데 풍수설 지진은 자기부담금이 얼마라고 했냐면은 50만 원이라고 제가 여러 번 강조를 했었습니다. 이거 짚고 넘어가시면 되고, 그리고 이 축사 특약에서 이 보험의 목적이 뭐냐 하면은 가축을 수용하는 건물 되고요. 가축 사육과 관련된 건물로 이 다음에 나오는 물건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어떤 게 들어가냐 하면은 여기 세 가지 동그라미, 건물의 부속물, 건물의 부착물, 건물의 부속 설비, 이 세 가지도 이제 축사 특약에 의해서 이제 보험의 목적이 될 수 있다. 근데 부속물이 뭐냐? 제가 1강에서 설명드릴 때는 곳간만 말씀을 드렸는데 부속물은 피보험자 소유인 칸막이, 대문, 담, 곳간 다 들어가고요. 부착물, 저는 간판 설명드렸던 걸로 기억합니다. 이 부착물에는 피보험자 소유인 게시판, 네온사인, 간판, 안테나, 선전탑 들어갑니다. 그리고 부속 설비, 이거는 아마 제가 이 부대시설이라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 부속 설비에는 부대시설 말고도 이제 피보험자 소유인 전기가스 설비, 급배수 설비, 냉난방, 통풍, 원유냉각기, 분만틀 다 들어갑니다. 여기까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4번 보시면은 설해손해 부보장 추가 특약 나와 있습니다. 제가 설명드릴 때 이 설해손해 부보장, 설해손해를 보장하지 않는 추가 특약은 딱 두 군데, 돈사랑 가금사에만 해당한다고 설명을 드렸고요. 이 아래 보시면은 축사 특별약관의 특별약관으로 이 축사 특약에서 보상하는 손해 중에서 나와 있네요. 돈사 가금사의 설해로 인한 손해는 보상하지 아니하는 그런 특약이 설해손해 부보장 추가 특약입니다. 다음으로 화재 대물배상 책임 특약 나와 있습니다. 이 피보험자가 축사에서 발생한 화재로 다른 사람의 재물에 손해를 입혀서 법률상의 손해배상 책임을 부담함으로써 입은 손해를 보상해주는 게 이제 이 화재 대물배상 책임 특약이고요. 그다음에 동물복지 인증 계약 특약은 이 농림축산검역본부로부터 동물복지축산농장 인증을 받은 축산농장이 가축재해보험에 가입하는 경우에 할인을 해주는 게 동물복지 인증계약 특약입니다. 네, 다음 보시면은 구내 폭발 위험 보장 나와 있습니다. 이 구내 폭발 위험 보장 특약은 보험의 목적이 있는 구내에서 생긴 폭발이나 파열, 이런 것으로 인해서 보험의 목적에 생긴 손해를 보상하는 특약이 구내 폭발 위험 보장 특약. 됐죠? 그리고 소에는 이제 소 도체 결함 보장 특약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 하면은 이 도축장에서 소를 도축을 하게 되면은 이 축산물 품질 평가사가 이 도체에 대한 등급을 확인해서 이제 등급 판정인을 찍게 되는데요. 이 판정을 하는 과정에서 이 소에서 결함이 발견되면은 추가로 결함인을 찍게 된다고 합니다. 근데 이 결함인은 그 결함의 유형에 따라서 근출혈, 수종, 근염, 외상, 근육 제거, 기타 이렇게 6가지로 분류할 수 있는데요. 이러한 결함인이 찍히게 되면은 당연히 그 이후에 경매에 나갔을 때 경락 가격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여기입니다. 도축 후 경매 시까지 발견된 예상치 못한 소도체 결함으로 인하여 경락 가격이 하락하여 발생되는 손해를 보상하여 주는 특약이 소도체 결함 보장 특약입니다. 됐죠? 근데 뒤에 조건하게 나와 있습니다. 다만 이 특약에서는 경매가 진행된 이후에 발견된 결함으로 인한 손해는 보상하지 않는다. 됐습니다. 다음 돼지 부분 특약 나와 있습니다. 이 돼지 질병 위험 보장 특약 나와 있는데 돼지 질병은 지금 저희 세 가지 설명드렸어요. TGE, PED, 그 다음에 로타바이러스. 이 돼지의 질병 세 가지 지금 제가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 세 가지는 꼭 기억하셔야 되고요. 이 돼지 질병 위험 보장 특약은 저희 가축 재해보험 돼지는 원래 화재랑 풍수설 지진 이런 것을 원인으로 한 폐사에 의한 손해만 보상하는데 이것 외에도 이러한 질병 TGE, PED, 로타바이러스 이것도 보상해주는 게 돼지 질병 위험 보장 특약입니다. 근데 모든 질병을 담보하는 게 아니고 포유자돈이나 그러니까 어린 돼지죠. 이유식을 먹는 돼지, 젖을 먹는 돼지. 그래서 큰 피해를 입히는 세 가지 질병으로 인한 폐사만 담보하고 있는데요. 그 보상하는 질병이 뭐냐? 전염성 위장염, TGE, 돼지 유행성 설사병, PED, 로타바이러스 감염증 이 세 가지만 보상을 한다. 네, 근데 언제까지, 어느 기간까지 이제 보상을 하냐 하면은 보험 기간 중에 질병으로 폐사 당연히 보상을 합니다. 만약에 돼지가 TGE나 PED, 이 로타바이러스에 걸린 거를 이제 이 돼지를 키우는 사육자분은 당연히 알겠죠. 근데 보험 기간이 종료일이 예를 들어 10월 1일인데 이 9월 28일에 얘네가 돼지들이 병에 걸린 걸 알았어. 근데 보험 기간 종료가 10월 1일이면은 이 안에 죽어야 되는데 폐사를 해야 되는데 병에 걸렸는데 당장 돼지들이 죽는 게 아니죠. 이런 경우에는 조금 억울할 수 있죠. 그러니까 보험 기간이 예를 들어 10월 1일이에요. 그러면은 이 기간 전에 이때 이미 걸린 사실을 알았으면은 보험기간 종료일 이전에 질병의 발생을 먼저 서면 통지를 해요. 했죠? 예를 들어 9월 28일에 아, 우리 집에 있는 돼지들이 지금 이 TGE 바이러스에 다 걸려버렸어요 라고 통지를 해놓으면은 이 날로부터 30일 이내에 폐사한 거는 다 보장을 한다. 그 내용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30일 이내에 폐사한 경우 그 손해를 보상합니다. 여기까지 봐두셔야 되고요. 근데 어떻게 진단하냐 하면은 이러한 병에 TGE, PED, 로타바이러스에 걸린 사실은 전문 수의사가 조직, 분변, 혈액검사 이러한 방법 등을 기초로 진단을 한다. 됐습니다. 다음 보시면은 돼지, 축산휴지 위험보장 특약 나와 있습니다. 이 휴지라는 거 제가 지난 시간에 설명드렸는데 쉬는 거, 휴업을 보상한다라는 걸로 했는데요. 이 보험 기간 동안에 보험 증권에 명기된 구내에서 보통 약관 및 특약에서 보상하는 사고의 원인으로 구내 가축의 보험금 지급이 확정되고 피보험자가 영위하는 축산업이 중단 또는 휴지되었을 때 쉴 때, 축산업을 중단하거나 쉴 때 생긴 손해액을 보상해주는 특약이 돼지 축산 휴지 위험보장 특약입니다. 다음으로 폭염재해보장 추가 특약 나와 있습니다. 이 가축재해보험 돼지 부문, 돼지는 보상하는 재해가 아닌 폭염에 직접적인 원인으로 인하여 보험의 목적에 발생한 손해를 보상하는 특약으로 자기 부담금 및 보상하지 않는 손해 등에 대하여 특약으로 규정하고 있는데요. 그 아래가 중요합니다. 보험 목적 수용 장소 지역에 발효된 폭염특보 발령 전 24시간 전부터 해제 후 24시간 이내에 폐사되는 보험 목적에 한하여 보상하고요. 보험기간 종료일까지 폭염특보가 해제되지 않은 경우에는 보험기간 종료일을 폭염특보 해제일로 봅니다. 이거 중요해요. 그러니까 폭염특보 발령 전 하루 전부터 해제 후 24시간 이내에 폐사되는 보험 목적물에 한하여 보상하고요. 보험기간 종료일까지 특보가 해제가 안 됐어요. 그러면은 아, 종료일이 폭염특보 해제일이다. 이렇게 본다고 해요. 이거 잘 봐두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돼지랑 가금 부분 공통특약, 전기적 장치 위험보장 특약 있다고 설명드렸는데요. 이게 뭐냐 하면은 이제 돼지랑 가금, 여기서는 전기장치나 설비에 전기적 사고로 생긴 손해를 보상하지 않는 손해로 규정하고 있는데, 이렇게 전기적 장치로 손해를 입었을 때 보상을 해주는 게 이 전기적 장치 위험보장 특약입니다. 이 전기적 장치 위험보장 특약, 언제 발생한 손해를 보상해주냐 하면은 이제 보험자가 인정하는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사고가 발생한 때로부터 24시간 이내에 폐사된 보험 목적에 한하여 보상합니다. 이거 알아두셔야 돼요. 아까 앞에서 이 폭염재해, 돼지의 폭염은 폭염특보 발령 전 24시간 전, 해제 후 24시간 이내, 그리고 보험기간 종료일까지 특보 해제가 안 되면은 보험기간 종료일이 특보 해제일로 본다라고 했는데요. 지금 방금 읽은 거에서는 이 전기적 장치 위험 보장 특약은 사고가 발생한 때로부터 24시간 이내에 죽어야지 보상한다. 24시간 이내에 폐사를 해야지 보상을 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가금은 폭염이 이제 그 일반 주계약에서 보장을 해가지고 원하시는 분들은 이 폭염 손해를 보장하지 않는 부보장 특약에 가입할 수 있다고 했어요. 네, 그게 지금 가금 부문 폭염 손해 부보장 특약에 대한 설명이고요. 다음 말 나와 있습니다. 말은 씨수말 번식첫 해 선천성 불임 확장 보장 특약. 네, 이거는 종모말 아빠 말에 관한 설명이고요. 아래 사유 지금 4가지 나와 있는데 이거 여러분이 그냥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말 운송 위험 확장 보장 특약입니다. 이제 말을 운송하면서 손해가 발생한 경우에 보상하는 특약인데요. 뭐 아래 보시면은 3가지 나와 있죠. 운송 차량의 덮개나 뭐 화물을 포장을 불안전하게 했다. 뭐 용량 초과했다. 뭐 수탁물을 인도된 후 14일 이후에 손해는 보장하지 않는다. 이거 봐두시면 됩니다.
네, 다음 보시면은 그러면은 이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운행상의 안전 기준이 뭐냐 하는데, 여기 도로교통법 시행령 22조는 그냥 편하게 여러분이 아, 이런 거구나 라고 읽어보시고 넘기시면 됩니다. 다음 경주마 부적격 특약 나와 있습니다. 이 보험의 목적인 경주마가 여러 가지 이제 이러한 병들로 인해서 경주마가 더 이상 안 될 것 같은 경주마 부적격 판정을 받을 수 있죠. 이런 경우에 이제 보상해주는 특약이 경주마 부적격 특약입니다. 다만 이 보험의 목적인 경주마가 이제 넌 더 이상 경주말로 뛸 수 없어 해가지고 경주마 부적격 판정을 받았는데, 그 이후에 이제 그 종족 번식을 위해서 자손을 생산하기 위한 목적으로 종모마, 종민마로 용도가 변경된 경우에는 이제 경주마로는 뛸 수 없지만 다른 그만큼 값어치의 임무를 얘가 담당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경우에는 이 경주마 부적격 특약에 가입을 한 경우에도 별도로 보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경주마 보험기간 설정에 관한 특약, 이거 제가 지지난 시간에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요. 우리가 이제 일반 주계약에서는 질병에 의한 폐사는 이제 한 번 보험료 등을 받은 날로부터 1개월 이후에 폐사한 경우만 보상한다고 했어요. 근데 보험의 목적이 이 경주마인 경우에는 튼튼하다고 보기 때문에 1개월 이내의 질병에 의한 폐사도 보상한다. 이게 경주마 보험기간 설정에 관한 특약입니다. 네, 다음으로 기타 가축 특약 보도록 하겠습니다. 폐사 긴급도축 확장 보장 특약. 이거는 제가 설명드릴 때 2강에서 비싼 놈이라고 얘기했죠. 사슴이랑 양에만 해당하는 내용이고요. 네, 내용 보시면은 이 사슴과 양 여기 나와 있네요. 사슴과 양이 폐사 긴급 도축 확장 보장 특약에 가입하는 경우에는 이 질병 또는 불의의 사고로 인한 폐사도 보상을 하고요. 긴급 도축도 보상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다음 꿀벌 두 가지 질병 나와 있다고 했어요. 첫 번째로는 낭충봉화부패병, 두 번째는 부저병. 네, 이렇게 꿀벌한테는 낭충봉화부패병이랑 부저병이란 이 두 가지의 치명적인 질병이 있어서 이 두 가지는 특약으로 가입을 했으면은 보상을 해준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두 가지 내용에 대해서는 여러분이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페이지 보시면은 이 가축 전염병 예방법에서 정하는 가축의 전염병에 대해서 쫙 나와 있는데요. 이런 거는 그냥 아, 이런 게 있구나 요 정도로만 체크하고 넘어가실게요.
네, 다음 가축 재해보험 계약 마지막 나와 있습니다. 이 축종별 가입 대상 보시면은 이 가축 재해보험은 현재 16종의 가축 그리고 축산시설물을 대상으로 보험기간 1년인 순수보장형 단기손해보험 상품으로 개발되어 판매되고 있고요. 현재 판매되고 있는 가축보험의 보험 가입 대상과 형태 여기 아래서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가 가축재해보험은 기본적으로 기본이 포괄가입이라고 안내를 드렸죠. 기본적으로 전부 다 가입하는 포괄가입인데 딱 두 가지만 개별 가입 가능하다라고 했는데요. 종모우 개별 가입 가능하고요. 말 개별 가입 가능합니다. 이것을 제외한 나머지들은 전부 포괄 가입 형태로 지금 가입을 진행해서 이 가축재해보험 계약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가축보험은 보험의 목적물을 선택적으로 가입할 때 발생할 수 있는 역선택 방지를 위하여 보험 목적물의 전부 가입을 원칙으로 하고 있는데요. 예외적으로 종모우인 소와 말의 경우에는 개별 가입이 가능하고요. 소는 1년 이내 출하 예정인 경우 소 이력제 현황의 70% 이상 가입 시 포괄 가입으로 간주합니다. 됐죠? 그리고 축사는 제외되는 거 있었죠? 축사는 태양광, 태양열 이런 것들은 가입 대상에서 제외된다. 이거 두 가지 체크하고 넘기시면 되고요. 네, 다음으로 가입 금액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보험사고가 발생했을 경우에 재해보험 사업자가 이제 보험금을 지급을 하게 되는데요. 그 최고 한도액이 보험 가입 금액입니다. 네, 근데 이 가축의 특성상 시간이 경과하면서 가축이 계속 자라죠. 그러니까 보험가액이 수시로 변하기 때문에 정확하게 맞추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재해보험 사업자가 기준 가액을 산정하고 보험 사업자가 제시하는 이 기준 가액을 바탕으로 계약자도 임의로 보험 가입 금액을 결정해서 보험을 가입을 하게 되는데요. 지금 제가 설명해드린 내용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 이거 한번 꼼꼼하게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다음으로 보험 계약의 성립입니다. 이러한 가축의 재해보험 계약은 어떻게 성립하냐 하면은 이렇게 성립한다. 여기 내용 쫙 나와 있습니다. 이거 보험 계약의 성립 파트는 여러분이 편안하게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저희 이제 2차 1과목 기본 이론 강의는 모두 끝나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공부하시느라고 많이 고생 많이 하셨고요. 다음 강의부터는 이제 2차 2과목 기본 이론 강의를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